총 모듈 개수는 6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과거에 판매를 했었던 기획 모델 중에 B스퀘어 모델이 있었죠. 거실 부분이 오픈 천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공간제작소의 정원종 매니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경기 북부에 저희가 설치와 시공을 맡은 주택인데요. 이 주택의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인접해 있는 대지에 비슷하게 생긴 집이 두 채, A동, B동 이렇게 들어간 케이스예요. 지금 설치하신 모습을 보셨을 텐데 똑같이 생긴 집이다 보니까 각각의 집의 모듈 개수라든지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총 모듈 개수는 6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바디 모듈, 그러니까 이제 실제 사람이 생활하는 거주용 모듈이 4개, 지붕용 모듈이 2개, 총 6개가 설치가 됐고, 2층에 각 층별로 1층에 18평, 2층에 13평, 그래서 총 31평짜리 주택이 되겠습니다. 한 동만 두고 말씀을 드린 거고, 두 동 합했을 때는 60평대 되는 주택이 되겠죠. 각각의 주택은 사용하는 사용자도 다르고 내부 컨셉도 좀 다르게 꾸며졌는데, 한쪽은 젊은 세대의 부부, 그러니까 자녀 세대의 부부가 사용하는 집이고, 한쪽은 부모 세대, 그러니까 이제 어르신들이 거주하는 주택이에요. 평면 구성이라든지 형태는 두 집 다 동일하게 되어 있지만 실내 마감이라든지 디자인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게 특징이겠죠. 혹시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 텐데 이 집 한 채만 딱 놓고 봤을 때 어디서 많이 본 디자인 같지 않나요? 맞습니다. 저희 과거에 판매를 했었던 기획 모델 중에 B스퀘어 모델이 있었죠. B스퀘어에서 조금 더 확장한 형태라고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1층 구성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현관에서 계단이 올라가는 것도 동일하고 거실 주방 형태와 1층에 있는 보조실까지도 동일한 형태로 들어가 있어요. 다만 2층 형태는 좀 차이가 있는데 이 건축주님께서 설계를 하면서 나한테 맞게끔 일부 변형을 해서 나간 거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전반적인 형태는 우리 B스퀘어와 유사하지만 각각 뜯어놓고 봤을 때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이 지역 자체가 지구단위 계획상 외경사라든지 아니면 평지붕은 불가능하고 박공지붕, 그러니까 하나에 모여있는 형태의 지붕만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집도 박공지붕 형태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지금 설치하면서 특이점이라면은 공장에서 외장 마감을 하지 않은 상태로 현장을 갔어요. 그 말은 이 경기 북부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외단열을 필수로 요구하기 때문에 현장에 가져가서 외단열과 기타 마감 작업이 이루어질 거고, 여기에 적용되어 있는 마감재는 스타코플렉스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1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실 주방 한 통으로 되어 있는 LDK 구조, 그리고 현관, 계단실, 다용도실, 욕실, 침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2층 같은 경우에 넓은 홀 공간, 욕실, 각 방 2개. 특징이라고 한다면 우리 B스퀘어에서도 동일한데 거실 부분이 오픈 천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2층 면적은 외관으로 봤을 때는 1, 2층이 동일해 보이지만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면적 5평 정도 빠지게 돼요.
어떤 장점 때문에 이 집을 사신 거예요?
일단 층고가 훨씬 더 높아지다 보니까 같은 면적 대비해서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1층과 2층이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2층에서 생활하시는 것도 1층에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각각의 가족 구성원들끼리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겠죠. 2층에 좀 포인트 될 만한 공간이 하나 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 테라스 공간이라고 해서 지붕이 없는 면적은 밖에 나가서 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이 생각보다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 건축주님도 포치라고 하는 지붕이 덮여져 있는 공간으로 외부 공간과 밀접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특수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특징이에요. 각 집 둘 다 동일한 면적에 동일한 위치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포치에서 서서 외관을 바라본다면 조금 더 넓은 시야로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외부이긴 하지만은 비교적 손이 덜 간다는 점, 관리의 용이성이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네요. 오늘 현장에 이제 설치가 다 마무리가 되고 나면 아까 말씀드렸던 미비된 외장 작업이라든지 외단열 작업, 그리고 내부에는 도배 마루 작업과 가구 설치가 이루어지게 될 거고, 향후에 한 열흘에서 2주 정도 작업이 더 소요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작업이 완료되고 나면은 우리 유튜브 통해서 또 완성된 집 그리고 건축주님의 후기까지 남겨드릴 테니까 꼭 우리 구독해 주시고 이어서 봐주세요. 이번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 가능하거든요. 상담 예약해 주시고 오셔가지고 이 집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도 들어보시겠어요.